먼저 그럼 이제 직무 설계의 이제 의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현대 인적자원관리에 있어서 이 주요한 관심은 근로생활의 이제 질에 있고, 이는 기본적으로 이제 직무 설계의 초점이 되고 있습니다. 즉 이제 직무 설계는 우수한 품질의 제품과 서비스를 가장 효율적으로 생산 공급하기 위해서 종업원의 어떤 자질과 능력, 능력을 효과적으로 이용하려는 데 이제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이 전통적인 이제 직무 관리는 직무를 중심으로 해서 직무에 사람을 어떻게 적응시키도록 하느냐가 주 연구 대상이었었습니다. 반면에 이제 근대적 직무 관리에서는 사람을 중심으로 해서 사람을 중 직무를 어떻게 설계하느냐가 관심의 대상입니다. 직무 설계는 조직의 효율성과 종업원의 질에 중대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이 스질라기와 월레이스는 직무 설계란 조직의 목적을 달성하고 개인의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직무의 내용, 기능, 관계를 조정하는 과정이라고 정의하고 있고, 네와 그의 동료들은 직무 설계는 특정한 직무를 수행하는 데 요구되는 과업 내용과 직무를 수행하는 방식을 명확히 밝히는 과정이라고 하면서, 또한 직무 재설계는 기존의 직무를 수행하는 작업 내용이나 작업 방법을 변경하는 과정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이 직무 설계는 이 조직의 목표와 그 조직을, 그 직무를 맡고 있는 개인의 욕구가 만족되도록 직무의 내용과 방법, 직무 간의 관계를 설정하는 과정을 말합니다. 직무 설계는 직무의 내용, 기능, 대인관계에 초점을 두고 이러한 직무의 개선을 통해서 조직의 성과 개선과 종업원의 근로생활의 질을 향상, 근로생활 질의 향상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직무 설계의 이제 목적을 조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직무 설계는 모든 계층의 조직 구성원으로 하여금 직무 그 자체에서 만족을 얻도록 해서 조직 구성원의 직무 만족과 사기 앙양과 생산성을 향상, 생산성 향상을 하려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직무 설계의 이제 구체적인 목적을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면은, 첫째, 구성원의 동기부여 향상입니다. 직무 설계는 종업 조직 구성원의 어떤 동기부여 향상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직무 설계는 직무를 이제 개선함으로써 구성원의 직무 불만족을 감소시키고 근로의욕을 향상시키기 위한 것입니다. 특히 종업원이 직무나 조직에 대해서 무관심이나 권태감을 느낄 때, 그럴 때 이제 경영자는 새로운 직무 설계 프로그램 도입이 필요하겠지요. 두 번째는 이제 생산성 향상입니다. 이 생산성은 인적, 물적 자원의 투입 대 산출의 관계를 나타내는 것으로서 직무 설계는 자원을 효율적으로 이용함으로써 기계 생산성이나 노동 생산성의 증대를 목적으로 시도하고 있습니다. 예, 따라서 효율적 직무 설계는 구성원의 동기부여를 높이고 인적 자원의 효율적 이용을 통해서 생산성을 향상시킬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이제